야, 너도 가게? 아, 안돼, 뜯지마, 뜯지마, 뜯지마. 야, 아, 저기 가줄래? 아, 뭐 이런 게 들어왔어. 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이번 시간, 지난 시간에 이은 VZ 샤시의 미니카 비기너 요 녀석을 이어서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SN 경기장에서 입상을 하지는 못했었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완주를 잡았었고, 그때 이은 비기너, 근데 또 달라졌죠. 롤러 색깔도 달라졌고 전체적으로 싹 다. VZ 샤시의 또 다른 단점, 약해요. 그때 한참 굴리고 그리고 집에 와서 한번 정비를 해보니까 샤시가 크랙이 다 갔더라고요. 그래서 샤시 갈이하는 김에 제가 좋아하는 빨간 색깔 그리고 검정 색깔로 투톤으로 맞춰봤습니다. 그리고 또 올렸어요. 요 아반떼. 요거는 예전에 제가 도색을 해놨던 건데 얘는 뭐 간섭이니 요런 건 없고 잘 빠지지 않아 가지고 요 아반떼 주니어 얘를 임시로 올려놨습니다. 원래 얘는 바디를 오늘 아침에 급하게 도색을 해왔어요. 짜잔, 캐논볼. 지금 슈퍼투 샤시 캐논볼입니다. 여기에 요 바디가 VZ에 올라갑니다. 아울러 제가 좋아하는 AR 샤시에도 얘가 올라가고요. 그래서 원래는 요 녀석을 올려가지고 굴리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해놨던 거라 아직 도료가 완벽하게 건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행이 완벽하게 잡히지 않았는데 얘를 올리기가 좀 아까워서 한동안은 이 아반떼 주니어로 주행을 하다가 그 다음 요 녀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안내를 드렸다시피 얘가 어딘가에 입상을 한 번이라도 하고 그러면은 그때 만드는 방법 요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간단하게 뭐뭐가 들어갔는지 중간 점검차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타미야 마리오점, 마리오 아울렛에 있는 타미야 매장에서 리뷰를 하게 되면 상당히 좋은 점, 온갖 부품들이 다 있습니다. 비기너로 되어 있다 보니까 FIP plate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프론트에 들어간 요 녀석은 제품 번호 15472 full cowl. 요 녀석이 원래는 한 장만 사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난번 레이스 이후에 두 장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역시 한 장으로는 조금 무리다 싶어서 그 다음 요 녀석 가드 위에 올라가져 있는 요 일자 플레이트 두 개가 한 쌍으로 들어있는 제품 번호 15193, 얘는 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드예요. 뒤에 넘김이라던가 좀 더 여기를 보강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 가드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제품 번호 15150, 얘도 두 개가 하나의 세트로 되어 있는데 프론트와 리어 두 개 다 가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어디 갔냐? 자, 제품 번호 15459 AR 샤시 mass damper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rear plate 역시나 FRP 15452 요 녀석 한 장이에요. 그 다음 브레이크가 요즘에 변했죠. 예전에 핑크 빡 브레이크가 세트로 들어있었는데 브레이크가 없다? 브레이크 다 나갔어요?
어떤 거야? FRP?
네.
지금 끝났는데?
끝났어요. 자, 그리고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는 요 녀석 제품 번호 1518. 지금은 요게 예전까지만 해도 핑크였는데 이제는 하얀 색깔, 예, 요 화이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FRP 브레이크 요 녀석이 필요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이 한마디 하려고. <laughs> 플레이트는 지금 그렇게 딱 들어있고, 롤러 같은 경우에는 basic tune-up 세트에 들어있는 요 녀석 13mm 롤러입니다. 나는 만약에 색깔이 필요 없다, 색깔 괜찮다 그러시면 자, FRP AR 샤시의 요 rear, 차라리 VZ 샤시 basic tune-up 세트 요걸 구매하시면 rear로 사용한 AR 샤시 wide rear plate가 들어있습니다. 훨씬 더 저렴하게 beginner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저는 단지 요 깔맞춤 때문에 그냥 요걸 사용했다는 거. 이렇게 되면 나사 같은 경우에도 타미야에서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세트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필요한 나사들을 구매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샤시죠. 슈퍼 아반떼 주니어, 네오 뱅퀴시, 듀얼 리치 주니어. 지금 보여드렸던 거 슈퍼 아반떼 주니어, 듀얼 리치, 뱅퀴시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유가 여기 간섭이 없어요. 프론트를 두 장을 겹쳤더니 여기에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바디가 깔끔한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놨고, 얘 어떻게 달리는지. 자, 모터는 지금 아토믹이고요. 브레이크를 빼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난번 경기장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레이아웃이 다르기 때문에 주행을 하실 때 꼭 세팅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뭐 브레이크를 뺀다던가 늘린다던가 댐퍼를 줄인다던가 댐퍼를 늘린다던가. 자, 그리고 지금 풀 차징이 되어 있는 배터리를 한 쌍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을 하다 보면은 모터가 열을 받기 때문에 속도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자, 한번 다시 주행. 자, 갑니다. 자, 지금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토믹 모터로 해가지고 일단은 주행하고 있고, 아마 저는 VZ 샤시에서 아토믹 이상으로는 안 올릴 것 같아요. 아이고, 아, 타이어 빠졌어. <laughs> 한번 브레이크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갑니다. 셋. 자, 한 바퀴.
비기너 있으세요? 그럼 우리 비기너 한번. 다 VZ네? VZ 근데 싱글 괜찮던데? 저 지금 네.
빠르고 좋은데 웨이브가 많거나 코너 이런 데가 많거나 아니면 가속 붙었는데 코너 같은 게 있으면 차가 틀어지더라고.
아, 맞아요. 네. 네. 자, 세 대 다 지금 <laughs> 갑자기 AR로 나왔어. 자, VZ 이거는 네오뱅키시 어드밴스 팩으로 나왔던 귀한 녀석. 이번에 재판 다시 했었죠. 그래서 VZ AR 사이다. Switch on. 소리 왜 그래? 하나, 둘, 셋. 네, 달립니다. 자, 한 바퀴 코너에서 밀렸어요. 오. 자, 꼬리. 타이어 빠졌어요. <laughs> 아, 차들이 바퀴 빠지고 나가고 뭐야. AR 바퀴 빠졌어.
와, 겁나 겁나 빠른데?
우와. 두 개나 빠졌어요. <laughs>
아, 당신 때문에 지금 모든 차가 다
다 날랐어. 뭐야, 왜 어떻게 된 거야? 나 영상 키고 있었는데?
이게 날라서 우리의 주행을 다 방해했어.
예. 아, 그래요? 다시. 왜, 기어. 피니언 나왔나 보다. 아니, 아까 바퀴가 빠지고 왜 이번에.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하나, 둘, 셋. 와. 자, 라스트.
완주.
완주. 하나, 둘, 셋. 형님이 봤을 때 어때요? 주행이?
괜찮은데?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속도 조금 더 올라가면 약간 불안할 거야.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아토믹 이후로 못 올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아라 거, 저희 아라 VZ plate랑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댐퍼는 살짝 틀리죠. 얘는 댐퍼가 두 개가 더 있고 얘는 댐퍼가 없고, 롤러 세팅도 비슷합니다. 단지 얘는 베이직 세트에 들어있던 민자 AR 샤시의 롤러. 앞에 프론트가 얘는 11mm, 12mm, 그리고 얘는 13mm. 바퀴 폭도 미묘하게 더 좁습니다. 하얀색이. 이런 미묘한 차이가 좀 있고요. 둘 다 똑같은 아토믹. 하나, 둘, 셋.
와, 못 따라잡네. 따라잡았다.
레인 체인지.
아, 레인 체인지 했어요? 자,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타미야 마리오점 마리오 아울렛에 있는 타미야 매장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VZ 샤시 테스트 주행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레이스가 있을 때까지 좀 더 연습을 해보고요. 과연 입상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입상을 하면 요거 그대로 어드밴스드로 다시 바꾸는 그런 그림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면은 안녕히 계세요 한 번만 해줘요.
안녕히 계세요.
카메라 보고 또 봐요 해줘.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끝! 고마워요. <laughs>